안녕하세요. 이보람 공인중개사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요, 경기도 평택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 어, 인하 소식을 듣고요, 어, 빠르게 안내해 드리려고 다시 한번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아, 이곳이 예전에 어, 분양가가 육억 오천만 원으로요, 분양이 되었던 집인데 어, 해약이 돼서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려고 해요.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분양가가 인하까지 돼서 아, 육억 천만 원에 어, 입주가 가능한 집이기 때문에요. 어, 이 집을 눈여겨보셨던 분들 사천만 원 인하가 됐습니다. 빠르게 저한테 연락을 주신다 그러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곳은요, 방이 다섯 개예요. 일 층에 두 개가 있고요, 이 층에 세 개가 있어서 대식구들, 어, 대가족들이 거주하기에 굉장히 좋은 물건인데요. 대지 평수도 이백 평에 어, 실제 연면적은 칠십육 평이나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큼직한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하나 좋은 점이요, 어, 미군무원 렌탈하우스로 이용이 되고 있는데요. 어, 연세가 오천만 원 정도 되니까요, 수익률도 굉장히 높은 그런 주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차량이 좀 있으셔야 굉장히 편한 입주 조건에 있는데 미군 험프리스 게이트까지 이 점 칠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서요, 어, 그것에 종사하는 분들도 굉장히 인기가 좋은 그런 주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간단한 소개는 이쯤에서 하고요. 제가 지금부터 예전에 찍어두었던 영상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제가 바로 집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주차 공간은 지상주차로 두 대 될 수 있는 공간 충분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 천장에 보시면은 필로티로 어, 눈비 안 맞게 이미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대지 전용 면적이 백구십 평이에요. 그래서 제가 마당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 우리 집 마당이에요. 예, 백구십 평 마당치고는 작죠, 이만큼. 여기는 집 안쪽으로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은 뒷마당이라고 할 수 있고, 앞마당은 저 반대편에 거실과 출입이 가능한 곳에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옆에 있는 마당 공간만 해도요, 쓸모가 있어요. 여기에서 화단 갖고도 되고요. 아니면은 앞에다가 텐트 같은 거, 타프 같은 거 쳐놓으시고, 어, 주차 공간 바로 옆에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어, 캠핑 용품 같은 거 넣어놓으신 다음에, 어, 캠핑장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공간은 앞마당 공간입니다. 네, 이곳이 이 집의 앞마당이에요. 아, 이렇게 돌아오면 거실과, 어, 주방에서 출입이 가능한 이곳에 앞마당 공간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넓으니까요, 마당 공간도 상당히 넓어요. 제가 안내해드리는 이 집은 네모 반듯한 대지가 아니기 때문에 마당 공간이 이렇게, 그러니까 각져 있죠. 그래도 넓기 때문에요, 사용하시는 데 불편함이 없으실 겁니다. 지금 관리하시는 분이 없어서 이렇게 민들레, 잡초, 잔디가 무성하게 자라 있는데 이것만 깔끔하게 관리해 주신다 그러면, 어, 굉장히 이쁜 마당이 될 거고요. 한쪽에는 이렇게 나무들하고 저기 보시면 부동수전도 준비가 돼 있고, 요 안쪽에는 집 내부 안쪽에서 이용할 수는 있어요. 나올 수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타프 같은 거 쳐놓으시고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요, 건물의 외관 설명을 드리면 이 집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이 층 건물이고요. 외벽은 라임스톤과 스타코, 그리고 지붕은 평슬랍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다시 앞쪽으로 와서 이번에는 집 안쪽을 소개해 드릴 텐데, 제가 아까 어, 주차장 설명드릴 때 하나 놓쳤어요. 태양광 패널 주차장 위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널찍한 주택들은 전기세 많이 나오는 거 걱정들 하시잖아요. 어, 태양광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기세도 충분하게 세이브가 많이 될 겁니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여기가 현관이고요. 현관 이쪽으로 포치가 있어가지고 이 공간까지도 눈비 안 맞고 이용하실 수가 있고, 들어오시면 전시 공간. 평택에 있는 집들은 대개 일 층 평수가 넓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일 층 평수가 삼십팔 평이나 되기 때문에요. 어, 굉장히 널찍한 주택으로 두 개 층 칠십육 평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대가족이 거주할 수 있기 때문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준비가 되어 있고, 밑에 보시면 띄움 시공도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도어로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어, 마주하는 공간이 이 집의 거실입니다. 거실이 널찍하죠. 거기에다가 향은 거실창 기준으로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현재 시간 열두 시 반입니다. 남쪽으로 해가 넘어가니까 쨍 하고 들어오진 않아요. 남향을 하시면 반대편에 있는 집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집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아트월. 여기에다 티비 큰 거 놓으시고 반대편 이곳에다가 소파 놓으신다 그러면 오 인, 육 인 소파 아주 충분하게 배치가 가능할 겁니다. 제가 사이즈를 재서 보여드리면 평택에 있는 집들은 대개 다 넓어요. 사 미터 칠십오 나오고요. 오 미터 십삼이나 나옵니다. 층고는 아유 저기는 너무 높은데 오 미터 구십구, 거의 육 미터가 나오죠. 그럼 제가 저기 층고는 의미가 없으니까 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낮은 쪽 층고를 한번 재서 보여드릴게요. 낮은 쪽 층고도 이 미터 육십팔이나 나오니까요. 개방감이 상당히 좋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 창은 케이씨씨 이중창, 그리고 위쪽에도 채광창이 있어가지고요. 어, 아침에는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그런 집입니다. 옆에 보시면 아까 제가 밖에서 보여드렸던 공간, 여기는 저쪽으로 이동하는 방 공간, 복도에서 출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공간도 여기를 이용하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월 패드, 보일러 조절기, 스위치, 실링팬, 어, 리모컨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거실 공간 살펴봤고요. 옆에 있는 주방 공간을 이제 살펴볼 건데, 그 전에 이렇게 곳곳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이 돼 있고, 안쪽에는 주방 공간. 주방도 널찍합니다. 먼저 다이닝 공간. 여기는요 십사 인 식탁도 들어가겠는데요. <laughs> 여기에서 저 끝까지 제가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아일랜드까지 오 미터 이십팔이 나오니까요. 진짜 큰 식탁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간단하게 컴팩트하게 그냥 팔 인 식탁만 놓으신다 그러면, 어, 충분한 공간이고, 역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창이 있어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마당 공간의 출입이 용이합니다.
그리고요, 어, 평택에 있는 집들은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왜냐하면 주차하고 옆마당 공간인데 이거를 앞쪽으로 들고 들어오면 불편하시니까 옆에 있는 문을 통해서 들어올 수 있게 현관문도 추가로 하나 설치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수납 공간이 쭉 준비가 되어 있는 주방은 기본적으로 디귿자 구조의 배치로 어, 마련되어 있습니다. 먼저 아일랜드고요. 이 옆쪽에 보면 네, 옆에는 사구 쿡탑인데요. 가스 오븐 레인지로 준비가 되어 있고 위쪽에 후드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평택의 렌탈하우스로 사용할 수 있는 주택들은 대개 이백이십 볼트하고 백십 볼트가 전부 다, 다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이 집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리고 밑에 식기세척기, 싱크볼 앞쪽으로 환기창 아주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옆쪽에는 냉장고 자리. 아, 냉장고 자리가 왜 이거밖에 없지? 우리는 냉장고가 더 많은데. 주방 굉장히 넓었잖아요. 어, 콘센트도 많으니까 남아있는 공간에다 냉장고 배치하시면 되고, 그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안쪽으로, 어, 배치를 하시면 돼요. 여기가 세탁실 겸, 어, 다용도실인데 왜 안쪽에 배치를 하시냐면 지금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가 양옆으로 놓여 있잖아요. 이거 위아래로 세우시면 한 대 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하게 나오고, 그것도 싫으시다 그러면 요거 랙을 빼세요. 랙 빼시고 여기에다가 추가적인 냉장고 배치가 가능한 공간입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과 주방을 살펴봤는데 이 집은 특이하게요, 일 층에 방이 두 개나 있습니다. 그 방들은 이 복도 공간을 따라서 양옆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제가 왼쪽에 있는 방부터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 방이 일 층에 있는 첫 번째 방이에요. 사이즈부터 제가 재서 보여드리면 사이즈가 삼 미터 구십삼 나오고요. 깊이가 삼 미터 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층고 이 미터 칠십 나오니까 개방감도 좋고, 그리고 바닥 난방 당연히 되고요. 어, 평택에 있는 집답지 않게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어, 창을 통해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마당 공간에 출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밭일, 소일거리 좋아하시는 우리 부모님들 혹시 계시다 그러면 일 층에 있는 방을 사용하신다 그러면 충분하실 거예요. 책상 배치 얼마든지 가능하고 침대까지, 그 다음에 붙박이장 설치할 수 있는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붙박이장 나 굳이 밖에다가 설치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공간에다가, 어, 옷장을 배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제거하시고요. 여기는 행거로, 그 다음에 요거는 접어서 놓는 옷들 보관할 수 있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고, 반대편에는 두 번째 방인데 이 층에 있는 방이 세 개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 층 방은 사실은 작아야지 맞는 건데 사 미터 이십일이나 나오고요. 폭이 삼 미터 삼십삼이나 나와요. 심지어 여기는 옷장이 네 칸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크기의 방이니까, 아, 부모님 두 분이서 쓸 수 있는 방을 어, 드린다고 해도 이 방 드리면 충분할 것 같아요. 아니면 부모님이, 아, 각자 방을 쓰고 싶어 하시면 여기는 사장님 방, 저기는 사모님 방 이렇게 나눠서 사용해도 공간이 충분합니다. 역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돼 있고, 그러면은 요 두 방 쓰시는 분들은, 어, 욕실을 어디를 쓰시냐? 여기에 이제 공용 화장실을 쓰셔야 돼요.
아, 일 층에 있는 넓은 마스터룸이 아니기 때문에 아, 욕실 공간은 솔직히 좀 좁습니다. 이렇게 양변기하고 세면기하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컴팩트하게 욕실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일 층에 있는 공간 살펴봤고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세 개의 침실들을 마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이 층에는 침실이 세 개 중에 안방이 있고요. 다음에 작은 방은 아닌데 큰 방인데 중간 방들이 있는데요. 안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 집의 안방입니다. 아, 여기는 동향, 향이 좀 부족하죠? 그래서 남쪽으로 여기 환기창과 채광창도 뚫어놨어요. 사이즈부터 재서 보여드리면 삼 미터 구십오 나오고요. 그 다음에 깊이가 사 미터 오십육 나옵니다. 층고는 전체적으로 다 높네요. 층고가 이 미터 칠십오나 나오기 때문에 개방감 좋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가 일 차 분양할 때는 이 층에는 바닥 난방이 안 깔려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 년 전에 영상 올려드렸을 때 굉장한 악플 달렸습니다. 야, 너가 한번 바닥 난방 안 되는데 살아봐라, 얼마나 추운지. 다 난방 해놨습니다. 이제는 난방도 완벽하게 돼 있고 그 당시 분양가보다 무려 한 육, 칠천만 원 정도 내린 지금 육억 오천만 원이기 때문에요. 금액적으로도 아마 마음에 드실 거예요. 환기창도 크게 배치가 돼 있고 안쪽에는 드레스룸이랑 화장실까지 준비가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드레스룸 시스템장으로, 그리고 반대편에는 화장대 공간, 그리고 안쪽에는 욕실 공간. 먼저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부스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일체형 비데, 그리고 세면기 두 개. 저는 안방에 개인적으로 세면기 두 대 있는 거를 어, 추천드리는데 잘하셨네요. 두 개. 그리고 욕조. 욕조 옆쪽으로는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 위에 보시면 환풍기, 그리고 환기창이 곳곳에 있어갖고요. 전혀 습하지 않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어, 평택에 있는 집들은 아, 막 예쁜 집, 진짜 막 디자인적으로 우수한 집, 이런 집을 원하시면 안 돼요. 하지만 모든 공간이 널찍널찍하고요. 어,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이 두 개나 더 있는데요. 그 전에 먼저 이 공간 먼저 보여드리면 여기는 사실 뭐 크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은 아니에요. 넓은 공간은 아닌데 만약에 여기 두 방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와, 이 정도 큰 방도 작다고 하시면 <laughs> 여기에다가 랙을 짜놔서 책장처럼 책 꽂아놓는 용도로 쓰셔도 좋고, 또는 작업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 딱 한 분 정도는 충분합니다. 책상 이렇게 놓으시고요. 여기 콘센트하고 뒤에 보시면 랜선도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은 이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렸죠. 어, 이 층에는 사실 작은 방이라고 불리기 조금 애매하다. 왜냐하면 삼 미터 육십에다가 사 미터 육십육 나옵니다. 그러니까 작은 방이 아니죠. 큰 방이죠. 침실 크기만으로 따진다 그러면 웬만한 집 안방 크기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환기창 있고요. 장도 안쪽에 두 칸 설치가 돼 있어요. 장 부족하시면 한쪽에다가 쭉 길게 한 열 자 이상 짜셔도요, 공간이 충분한 방입니다. 그리고 이 집의 마지막 방, 다섯 번째 방이죠. 이 방이 가장 작은 방이에요. 가장 작은 방의 사이즈가 삼 미터 삼십이 나오고요. 삼 미터 삼십오 나옵니다. 아, 붙박이장이 키 큰 장으로 네 칸 이미 설치가 돼 있고, 침대 배치하시고요. 그 다음에 파우더 공간 배치하신다 그러면 성인 한 분이 쓰시기에 충분합니다. 역시 시스템 에어컨 있고 환기창도 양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침실로 쓰시기에 부족함이 전혀 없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공간, 아, 이 층에 있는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양변기, 세면기 준비가 되어 있고 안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역시 부스로 마감되어 있고요. 어, 해바라기 수준 높이 좋습니다. 여기 샤워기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지금까지 경기도 평택시 팽성읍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어, 제가 여기 안내를 여러 번 드렸어요. 어, 오늘까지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 드린 것 같은데, 어, 분양가가 육억 오천만 원으로 굉장히 착한 금액에다가 어, 실입주금이 약 이억 정도만 있으면 충분히 입주가 가능합니다. 어, 널찍한 주택이고요. 실제로 살아보신다 그러면요, 구조도 좋고요, 마당도 널찍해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영상 보시면서 더 궁금하시거나요, 어, 직접 방문을 원하시는 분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